유럽 빅클럽들이 김민재를 원하는 진짜 이유. 유럽 최고의 수비수라 불리우며 최근 유럽 여러 빅클럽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김민재 선수의 장점은 뭘까요? 1. 우월한 피지컬 속도. 김민재 선수는 큰 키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스피드를 지니고 있어서 상대 공격수의 침투를 쉽게 제압합니다. 손흥민 선수와 스프린트를 해도 뒤처지지 않는 모습을 보입니다. 2. 예측 수비가 가능한 수비진은 선제적이고 즉각적인 반응과 동물적인 감각으로 상대 공격을 예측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상대 공격수의 패스 시도를 자체를 주춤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3. 유쾌하고 쿨한 성향. 해외리그, 특히 유럽 리그에서는 선수의 팀 내 적응도가 아주 중요합니다. 김민재 선수는 평소 성향이 굉장히 유쾌하고 사교성이 좋아 팀원들과 빠르게 가까워질 수 있었고 이런 모습들이 경기장에서 팀워크로 나타납니다. 4. 뛰어난 패스 능력. 김민재 선수는 뛰어난 패스 능력을 지니고 있어서 팀 내 후방에서 공을 전환하는 역할도 수행합니다. 롱킥의 정확도가 뛰어난 편이며 전진 패스를 자주 시도하고 패스 성공률이 아주 높습니다. 패스로 상대방 수비진을 뚫어내는 역할도 맡고 있습니다. 5. 전술적 이해도. 김민재 선수는 전술적 이해도가 높아서 팀의 전술을 이해하고 상황에 맞게 판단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스팔레티 감독이 자신의 커리어 상 이러한 선수는 본 적이 없다고 표현했을 정도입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